세준 선사님의 명상 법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두 깨달음의 향기 느끼시길 바랍니다.
어, 자본주의에서 돈이 중요한 건 알겠지만 진짜 돈이 많으면 행복할까요? 그게 궁금합니다.
음, 그래요. 그러니까 자본주의는 이제 물질을 황금만능주의와 같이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행복한 걸까요? 그런 얘기거든요. 뭐 예를 들면 모 기업에 있는 어, 재벌의 딸도 자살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미국에 가면은 음, 많은 그 부호들이 있어요. 백만장자들이 예, 한, 그, 한 수천 명 이상이 있는데 그분들이 그 대개 그 중에 굶어 죽는 사람도 있어요. 돈이 아까워서 백만장자가 수돗물 돈이 아까워서 굶어 죽고 자식도 없어. 그래서 그 돈이 다 나중에는 나라에 귀화됩니다. 없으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돈이 있으면 행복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여러 가지를 보니까 돈이 또 행복한 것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이 또 행복한 것이 아니라 돈은 필요로 한 우리의 그 어떤 조건이 되기도 하잖아. 삶의, 인생 삶의 생활에 대해서 보면은. 그러니까 돈이 없으면 살 수가 없잖아. 근데 무시할 수 없잖아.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돈은 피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피는 우리 몸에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욕심을 부리면 피가 뭉쳐. 그럼 죽어. 그래서 대개 보면은 이제 일확천금을 노리는 경우도 많고 한 번에 더 얼마 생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그 돈은 횡재는 예, 횡할 것 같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 한 번에 예, 많은 돈이 생기면 좋을 것 같지만 오히려 그것이 횡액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뭐 로또나 복권을 당선된 사람들을 보면 대개가 그 행복할 것 같지만 거의 다가 그 누구는 사십 몇억 타가지고 예, 바로 그 위자료 조금 십억 정도 주고 예, 부인하고 이혼해버리고 뭐 어떤 술집 뭐 마당가 새끼 마당가 돌아다니다 교통사고로 죽는 경우도 있고, 예를 들면 이 지역에서도 우리 그 재건사에 있는 일하는 배달하는 아이가 한 사십 몇억을 로또에 당선이 됐어요. 너무 좋아서 사방에 알리면서 나 더 당선했다고 막 떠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일가 친척들이 대 알아가지고 나도 조금 달라고 전부 다 그냥 떼거지로 몰려오니까 얘가 도망간 거예요.
도망갔는데 그 동생이 하나 또 쫓아와서 자꾸 달라니까 동생한테 일억을 줬는데 일주일 만에 노름하고 다 쓰고 와가지고 또 달라고 와서 그러다 길 건너서 도망가는데 쫓아오다 길 건너 쫓아와 차에 쳐서 죽었어요, 동생이. 그러니까 우리 이 지역에 있는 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이제 돌아다니다가 나중에 이제 그때 그 돈으로 간단히 아파트 하나 사 타놨나 봐. 그거 사놓은 것만 남고 나머지는 다 날라갔대. 그 친구를 이제 예, 예, 거기 저 배달하는 데 가서 만나니까 다시 또 배달하고 다니더라고. 그래서 물어보니까 그러는 거야. 스님, 돈이 있으니까요 배도 안 고파요. 뭐가 들떠가지고 사람이 이상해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돈이 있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 현실 생활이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내가 어, 생각은 예, 미래에서 오기 때문에 예, 행동으로 옮기면 현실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 준비된 어떤 과정이 없으면 그것을 감당하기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상상할 수 없으면 이룰 수 없다. 상상할 수 있다면 이룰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내가 어떠한 생각에 대한 것들을 마음으로 준비를 해놓고 크게 갖고 있으면 그걸 감당할 수 있는데, 막연히 그냥 있으면 좋겠다 하면 그게 재앙으로 바뀌는 거예요, 원래 반대로. 우연히 그 동창을 만났는데 동창이 뭐 그룹의 회장이야. 그러니까 그 회장이 자기 학창시절 때 나한테 신세를 많이 졌기 때문에 너무나 좋아서 그 친구가 이제 좋아서 어, 너 우리 회사 와서 사장 한 회사 맡아 해라. 그리고 저희가 얼마나 좋아. 응? 운수 대통이지. 그래서 그렇다고 해놓고 집에 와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회사를 알아보니까 아니 보통 회사가 아닌 거야. 자기는 도저히 그 사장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는 걸 나중에 이제 깨달은 거지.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된 자는 복이 와도 내 거로 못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현재 뭐 당장 하루에 뭐 일억씩 번다고 생각해봐요. 감당할 수 있을까? 음, 일억씩 번다 생각하면 금방 뭐 난리 날 것 같지만 그게 오히려 재앙으로 바뀌어요. 사람이 달라져. 여기 와서 스님한테 법문 듣고 공부하려고 할까? 일 생기면 안 해. 안 합니다. 그러면 이제 뭐 돈이 생기니까 이 사람 보통 이렇게 출발해요. 돈이 생기면 내가 못 해본 거 해봐야지. 그리고 어, 평소에 비싼 거 못 먹었던 거 먹어봐요. 다 가서.
그리고 또 재밌거든? 또 먹어봐. 그게 이제 사람이 삼십 끼 이상 먹으면 배불러서 더 못 먹어요. 또 이제 친구들한테 내가 얻어 먹었는데 이제는 내가 앉아 사이지? 술 사고. 그리고 돌아다니고 놀아. 돈 있으니까 이때는 잠깐 놀다 보자. 그게 하다 보면 그게 한 달, 두 달, 석 달, 백 일이 넘어가면 습관이 돼요. 습관이 되면 더 대우받고 더 그 돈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아주 그 구조를 일종의 그 행동심리적으로 가스라이팅이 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사회는 갖고 있어요. 그게 돈이 어떻게 운용되는지를 모르는 사람은요, 돈을 다 날리게 돼 있어, 구조가. 그러면 어, 우리 보통 그 노름하는 데 가도 그러잖아요. 저 노름하면 어때요? 다 잃어주잖아, 처음에는. 돈 왕창 따요. 너무 신나는 거지. 그러니까 하루는 그냥 보내, 그냥 돈 땄다고 쏙 다가 또 다음으로 또 오지, 이제. 또 따게 또 해줘. 그러다가 야금야금 야금 이렇게 만들어요. 나중에 하다 보니까 돈을 잃었거든. 그러니까 한 방에 딸라고 한 방에 그냥 다 한다고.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점진적으로 자기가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그걸 감당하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된 자는 그 복이 와도 내 걸로 못 만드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그 예를 들어서 그래, 어느 분도 제가 옛날에 한번 그런 계획을 세운 적이 있어요. 리조트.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일종의 그 이 명상 리조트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 정신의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명상이 트렌드가 됐어요. 그것도 쉬고 싶고 그러거든. 그런 장소를 하는데 뭐 세컨 하우스나 이런 별장 같이 만들어 놓고 있는 데는 돈 있으니까 해놨는데 일 년에 한두 번밖에 못 가. 또 오래간만에 가보면 관리인 두고 돈 들어가지? 관리가 안 돼가지고 가면은 놀러 간 게 아니라 청소하다가 온다는 거야. 청소하고 뭐 닦고 내가 지금 치료받는데 여기가 지금 이거 하게 생겼냐 그지? 그래서 세컨 하우스 다 팔아버려요. 그게 뭐냐? 그러니까 몸만 가면 쉴 수 있는 데를 찾는 거야 무조건. 그런 에, 명상 리조트 이렇게 쓰면 좋겠죠, 그죠? 음. 그럼 이제 피, 내가 이제 회원이 있으면 그 비, 내가 올 때는 자리 비워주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런 스타일로. 그러니까 그런 에, 우리가 준비되지 않은 어떤 부분을 갖고 있으면 우리는 감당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절에서 이제 우리 그 공양을 이렇게 밥을 지어서 부처님께 올리는 게 있어요. 화식인데 그게 원래 부처님은 생식이거든요. 근데 화식은 이 사람이 먹으려니까 먹는 걸 부처님께 먼저 올리자. 그래서 이제 먼저 해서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화식하고 올리는 걸 뭐라 그러냐면 절에서 맞이 올려라 그래요. 맞이 올려라 그런다고. 그러면 맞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손님 맞이, 운맞이, 복맞이 그러거든. 그러니까 맞을 준비를 해야 돼. 여러분이 손님이 오시면 손님 맞을 준비를 안 해놓으면 어떻게 손님을 감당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의 그릇이 넓어져서 그 맞이가 돼야 한다 이 말이야. 그 맞이 준비가 안 돼서 돈이 세, 생긴 사람이 갑자기 돈이 생기면 그 맞이가 안 돼 있어. 돈 감당할 수 있는 맞이가 없으면 그 돈이 재앙으로 바뀌어서 오히려 나쁜 걸로 바뀌는 거거든. 반대로. 그래서 예, 살아나가는 그 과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그 옛날에 그 절집에 있으면 이렇게 거지들이 이렇게 절 앞에 쭉 있어요. 뭐, 뭐, 또, 또 거지 옷 같이 찌질하게 입고 와서 손을 이렇게 흐르고 흐르고 있어. 그러다 돈을 놓거든. 그럼 그 다음에 그릇 하나 놓고 돈 놓으면 이제 그거 갖고서 뭐 먹고 이거 지내는 거지들인데, 한 번은 큰 스님이 지나가다 보니까 이러고 있는 놈이 가만히 보니까 얼굴 꾀지하지만 젊은 놈이야. 나이도 먹은 놈도 아니고. 그래서 너 엄마 일로 와. 저 밥 줄게. 그냥 밥 주니까 얼른 쫓아왔지. 저리 가서 씻기고 옷을 싹 입혀놓으니까 말짱한 청년이네. 그래가지고 너 내가 이거, 이거 하고 이거 하고 해서 하면 밥 줄 테니까 얘, 하고 해. 처음에 아우 너무 고맙다고 막 하더니 어느 날 한 일주일 하더니 없어졌어. 어디 갔나 했더니 다시 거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 그게 뭐냐? 이게 편하다는 건 안 간대. 다시, 다시 부르니까 아, 아, 내가 여기 있는데 안 간대. 이게 편한 거예요. 여러분 거리에 불량아가 되는 예, 그 박사고 사회 저명 인사가 됐던 사람들도 그 먹을 거 없어가지고 거리에서 뭐 지하철에 자고 뭐 어디서 자고 다니면서 어디 교회 가면 얼마 주고 어디 가면 뭐 주고 밥 주고 뭐 이거 스케줄 끼고 있어요. 그리고서 한, 이, 한 육 개월만 되기 시작하면요, 나중에 만성이 돼가지고 아무 생각 없어요. 응? 타성에 젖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행복하다고 보이, 여러분이 보는 사람이 계속 그걸 유지하고 있다고 해서 행복한지 모릅니다. 저 궁정같이 부, 부, 태어나서 궁정 속에서 살고 돈도 뭐 그냥 풍족하게 쓰고 먹을 거 다 먹고 지내는데 그 사람이 행복하고 느낄까요? 행복 못 느낍니다. 그거 그렇게 처음부터 쭉 지냈으면. 응? 인간에게는 뭐가 있냐면 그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데 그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괴로움이에요. 그 괴로움이 첫, 첫 번째 괴로움이 뭐냐면 예, 배고픔에 대한 괴로움이야. 응? 근데 이 배고픔의 괴로움을 잘 이길 수 있으면은 지혜가 생겨요, 사실은. 그래서 배가 불러버리잖아. 너무 배가 불리면 아무 생각이 없어. 응? 그래서 우리가 뭐라 그래? 보통 뭐라고 욕할 때 제일 나쁜 욕이 하나 있어. 뭐라고 그래? 야, 이 밥통아 그러잖아.
어? 오죽하면 밥통이냐고. 밥을 많이, 많이 먹는 돼지같이 밥 먹는 밥통이냐 말이야. 그러니까 예, 이 사람 사는 수준이 어디로 들어가냐 이 부분은 내가 준비를 하고 맞이를 준비했느냐. 우리 이 뭐 새해가 바뀌면 이제 맞이할 맞이 올려라. 이제 새해 맞이를 해라 이러잖아. 해맞이 그러죠? 응? 그러니까 해맞이, 새로 뭘 맞이한다는 뜻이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이 이제 그 에, 노조한다는 사람들은 이제 월급을 내달라고 노조하잖아요. 그럼 돈을 내고 노, 노조를 하는데 회사는 망하게 할 수 있지만 그 본인이 회사를 운영해서 투자해서 월급 주려고 생각은 안 해요. 그 사람의 생각이 한계가 거기 있는 거지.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는 게 문제가 아니라 돈을 벌어서 어디다 쓸 것인가를 먼저 생각해. 예? 그리고 돈은 있으면 예, 절약해야 해. 그러니까 돈을 모은다는 의미는 검소하니까 모아지는 거지. 그냥 모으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검소하니까 돈을 모아진다 이 말이지. 그래서 예, 재물은 피와 같은데 없으면 안 되고 또 돈을 무시해서도 안 돼. 우리 그 중국 사람들이 화교 애들이 다 기본적인 돈을 가지고 살잖아? 장사해도 하든 뭘 하든. 그분들이 특징이 뭐가 있냐면 중국 사람들은요, 그 재물신을 모셔요. 그 집 앞에 가면요, 앞에 재물신이 있어. 재물신한테 꼭 갑자기 인사하고 나가고 들어오고 그런다고. 청담동에 그런 집안을 하나 봤어, 내가. 집에 가서 뭘 봐주고 갔는데 그 청담동 그 집안에 옛날 얘기죠. 한 이십 년 전 얘기지 뭐. 이십 년 더 됐지 뭐. 근데 거기 가면 청담 개발을 그때 막 주택 짓고 그럴 때 거기가 이제 막 그 시절이야. 그러니까 그쪽에 이제 그 청담동 그러면 집 좋은 집만 쫙 들어서 막 이런 시절이 시절이거든. 가보니까 집이 방이 하나 있는데 방 하나는 그 조상이 위패를 모셔놨더라고. 근데 그 사, 그, 어, 회장님이 그, 에, 그 목공, 목공 제재소 하시는 분이야. 응? 어. 근데, 그런데 그 보면은 그 위패를 모셔놓고 항상 자식들이 다 거기 사는데 나가면 그, 예, 위패 모시는 방에 들어가서 예, 조상님 다녀오겠습니다. 인사하고 가. 들어오면 다녀왔습니다 하고 또 뭐가 물건 선물 도잖아? 거기다 올려놔 다. 올려놨다가 다시 내려서 먹어. 그거 아주 좋은 전통을 가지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 남대로, 그러니까 그 집안이 어느 선까지는 굉장히 잘 가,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과연 집안에 어떤 가풍이 있는가, 이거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거지. 정신이 이 중심이 안 잡히고 썩어버리면 돈이 있어도 그건 돈이 있는 게 아니야. 그건 돈을 사용할 수 있는 자기 사치나, 에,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는 남이 먼저 인식하는 게, 내가 이렇게 하면 이런 옷을 입거나 이러면 남이 이렇게 봐주겠지 하니까 선택하는 성향이 하나 있고, 그냥 예의로서 내가 깨끗하게 입는다는 성향으로 남한테만 하고 이 자기 그 내면의 세계가 똑같이 공감하면서 하는 그런 스타일이 있다고. 그러니까 타력에 먼저 의도해서 어, 자신을 결정하는 거 하나하고 스스로 결정하는 거지. 응? 응. 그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내가 하루에 일억씩 번다고 생각하면은 열이면 십억이잖아요. 한 일이면 삼십억을 버는 거야. 그럼 그 돈을 뭐 할까? 이 사람에게는요, 이 욕심이란 분이 갈증과 같아서 가래라 그래. 가래. 먹어도 먹어도 갈증이 나는 거야. 돈이 안 많아도 그 이상하게 욕심이 계속 생겨. 그래서 나중에 그 돈 때문에 죽어요. 그러니까 죽을 때 가져갈 수도 없고. 그래서 나누는 마음을 배우는 건데, 나누는 건 뭐냐? 내가 돈을 벌었으면 누구 때문에 벌어? 누군가 손해봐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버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사회에 환원시키고 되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그게 베풀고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란, 우리는 미국에 배울 점이 뭐가 있냐면, 그 유명한 그 맨날 회사 경비하고 있는 사람인데 삼 년 동안 더 벌어도 아주 열심히 하고 새벽에 와가지고 경비가 막 회사 일을 열심히 잘하거든? 너무너무 잘하는 거야. 그러니까 회장이 나중에 그걸 보고서 그 사람한테 주식을 다 넘겨줘 버린 거예요. 그게 바로 그, 그 경비가 그 카네기요. 오십 몇 개 주에 있는 그 도서관을 다 세운 게 카네기잖아. 사회 다 나눠버리잖아, 다. 그게 기본 본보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미국 사람은 우리하고 다른 게 뭔지 알아요? 미국 사람은 월급을 딱 타면 기부부터 탁 적어요, 먼저. 우리나라 그거 안 하잖아. 응? 그게 다른 거예요. 그게 우리가 차이가 나는 그 부분의 하나야. 그러니까 내가 살고 있는 이 부분에 돈에 대한, 자본주의에 대한 부분은 공산주의 더 무서워요. 그리고 그 후에 비폐가 생기는 게 여러 가지 사회 현상에 생기는 공산주의니 뭐 사회주의니 뭐 이런 거 생긴 것도, 예, 근본 뜻은 너무 좋은 거였는데 사회에 우리가 잘못 적용하고 쓰는 거에 따라서 달라진 것이지, 지나친 자본주의는 공산주의 독재가 더 무섭다는 거. 그래서 민주주의의 요체가 되는 법치국가라는 말을 오해할 수 있는 법치는요, 히틀러 같은 사람도 보면은 어, 굉장히 채식주의였어요. 동물 애호가고 술 담배도 안 먹고. 그러니까 공모를 받았어, 그 사람이. 그럼 다 법을 만들어가지고 다 실행한 거예요.
그 뭐 유대인들 죽이고 뭐 엄청난 살인한 것도 다 법에 의해서 다 된 거예요. 그게 법치주의요. 민주주의하고 법치주의는 다른 거예요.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법을 만들었냐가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의회주의라는 것은 법을 만드는 최상위에 있는 것이 바로 그 나머지는 다 실행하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알고 보면 우리 국민이 선거를 뽑는 의원이 대단한 역할을 하는 거지. 예. 그래서 어떻든 뭐 자본이나 이런 부분에 돈이 없어서는 안 되지만 무시해도 안 되고 존중하되 예, 검색해 돈을 모으고 그런 방법으로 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